좋아요. 좋아 좋아. 이, 아! 아! 도스로 시작되는 게임. <laughs> 과연 무슨 게임인가? 자, 스팀에서 제일 오래된 게임 카마게돈이라는 레이싱 게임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이십 년 전 게임. 홀리. 야, 근데 인트로 좀 장난 아니에요. 무시무시한 엔진 배기음. 이게 당시 출시될 때 이런 느낌이었으면 상당히 파격적이었겠다. 크, 세기말 저 바이브. 어. 이야, 간지난다. 자동차들이 그냥 질주하는 게 아니라 각 자동차들끼리 이 질주하는 과정에서 엄청 이렇게 싸우는 그런 격투가 좀 섞이는 그런 배. 오. 야, 그래도 나름 그 멋있네. 있을 거 다 있다. 자, 야심한 도로 광란에 질주하는 자동차들만 숨쉬고 있다. 들어가자. 어. 이야, 카마게돈. 스팀에서 제일 오래된 이십 년 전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라이버로 선택할 수 있는데 남자와 여자가 있는데 능력치가 다르네. 자, 노란 색깔 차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쓰리디 그래픽 오졌다. 야, 저기 위에 캐릭터 저거 여자 뭐야? 아니 근데 키를 안 알려주면 어떡해? <laughs> 잠깐만, 키를 몰라. <laughs> 야, 이게 뭐 튜토리얼도 없다 이거. <laughs> 어, 아, 키를, 아니 잠깐만. <laughs> 나 오른쪽에 지금 넘버 키가 없는데 키패드 팔 번으로 해놓으면 어떡해. <laughs> 잠깐. 오케이, 좋아요. <laughs> 심판 바로 어 토마토 케찹 됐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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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체크포인트. 아, 체크포인트 지나가면 오백 원을 받구나. 이야, 자동차 이거 일 인칭 삼 인칭. 아! 개갓겜. 이 자동차 조작감이 왜 이래 이거. 이 자동차 조작감이 왜 이래. 아! 자, 이 소리가 또 왜 안 나? S가 <laughs> 아, 머리 띵하네. S 버튼이 사운드의 S였구나. S를 누르니까 소리가 꺼졌다 켜졌다네. 하... 야, 일 인칭도 제법 야경을 이렇게 달리는 느낌으로 어, 시점은 두 개밖에 없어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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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로로로로! 아! 나 불나네. 잠깐만. 나, 나, 나 불, 아이고야. 아, 어떻게 하죠? 어떻게 하죠? 어떻게 하죠? 이거 지금 타이어 휠이 지금 돌아갔어. 아! 이상하게 지금 내가 원하는 대로 지금 조작이 안 되네. 이거 난이도 진짜 상당한데.
<laughs> 자, 난리 났다. 난리 났다. 지금 밑에 보니까 왼쪽 타이어가 깜빡깜빡하고 있습니다. 마탱아 같구나. 그래서 이거 계속 돌아다니는데 얘들 왜, <laughs> 야 너네 왜 너네 너네 운전 안 하고 왜 나를 계속 괴롭히기만 하냐. 아, 자, 이거 약간 도시가 아니고 농촌 같은 느낌인데 어 아까보다 훨씬 더 운전하기 좀 쉽다. 좋아요. 자, 맵 한번 봐주고. 어, 맵도 생각보다 좀 심플하다. 좋아 좋아. 이, 아! 아! <laughs> 조졌네 이거. 자, 지금 엔진 과열 약간 들어왔고. 자, 바로 뛰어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이쪽으로 살짝 바로 밀고. 오케이. 아, <laughs> 자, 이렇게 하면 일 등이 될 수 있답니다. 개꿀맛. 좋아요. 야, 저 내 나, 남자 내 저 표정 봐라. <laughs> 존나 근엄하고 좀 진지하다 지금. 주인공은 진지하다. 들이받을 때마다 존나 웃네. 이 지도 뭐야 이거? 이 지도 이건 뭐야? <laughs> 아, 아, 씨. 아, 아, 씨. 내가 무릎 꿇는 건 추진력을 얻기 위함. 들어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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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같게! 씨! Yes! 됐어? 자, 성공! 한 바퀴 더기 성공! 야, 쟤네들 뭐 하는 거야? 저 뒤에서 <laughs> 서로 끌어주고 밀어주고 아주 그냥 협동 플레이 오졌다. 드리프트 같은 거 이렇게 좀 미끌리는 이거를 빨리 개선해야 돼. 아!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! 아씨! 진짜, 씨. 아! 씨. 자, 우리나라 사람 댓글 세 개 있어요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